네, 정하 씨 반갑습니다. 박수를 받으며 중앙에 고개 서주시고요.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. <laughs> 어, 시작된 거예요? 네, 오른쪽. 정면 아래쪽. 정말 이 무해한 미소에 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이정하 씨인데요. 왼쪽 다시 한 번만 봐주시고요. 정하 씨, 모든 걸 막는 골키퍼 아닙니까? 한번 제대로 막아볼까요? 그렇죠. 자, 시선 왼쪽. 예. 그렇죠. 그것도 한번 가고. 자, 다 막아봅시다, 우리가. 막겠습니다. 정면, 그리고 마지막 왼쪽입니다. 네. <laughs> 잠시 후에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정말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. 자.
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계속 제가 힘들어 힘들지도 않았거든요. 근데 읽을 때마다 뭔가 응원받는 기분이 들었고, 그리고 치형의 주된 설정이 골키퍼인데 골키퍼 자체도 너무 신선하게 와닿아서 오, 우리 박범수 감독님과 함께라면 이거 <laughs> 재밌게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
네. 자, 이번 역할 치형을 위해서 또 준비한 점이 있다면 뭘까요?
어, 만년 꼴찌이긴 한데요. 그래도 골키퍼이다 보니까 정확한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어, 골키퍼 트레이닝을 열심히 받았고요.
음.
그리고 짝사랑 십 년간 하는 그런 순수한 마음을 어떻게 하면 이해할까 생각을 하고 응답하라를 정말 열심히 봤습니다.
필선을 사랑하기 위해 덕선이를 봤군요. 예.
네, 왜냐면 이제 누나의 그때 그 시절이랑 뭔가 비슷한 면모도 있어서 되게 많이 노력했습니다.
음. 맞아요. 그런 노력도 있었고 사실 내가 짝사랑하는 그 상대에 대해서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어야 되는데 호흡이 굉장히 중요했잖아요. 어땠나요? 두 분의 호흡?
그래서 저는 이정하 배우를 만나기 전에 이제 이정하 배우와 친분이 있는 다른 이제 친한 배우를 통해서 소식을 들었는데 정하 씨가 저를 <laughs> 공주님이라고 부른다고 <laughs> 제가 없는 데서 아직 아, 근데 만나진 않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안 부르던데 이제 만나기 전에는 그 정도로 되게 몰입을 하고 있었나 봐요.
오, 딱 없는 데서 만나지도 않았는데. 어. 이미 촬영 전에.
맞습니다.
사실입니까? 공주님이라고.
아, 그게 어, 일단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저는 정말 짝사랑해야 되고 캐릭터에 너무 몰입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
혜리 씨가 미리 안 걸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정하 씨는.
그러니까요. 제가 이제 얘기했거든요.
네.
네.
아, 자, 공주님 한번 마주 보시겠어요?
아주 잘 가고 있죠.
아, 정말 저 순수한 눈빛.
쇼가 생각이 납니다.
딱 들었을 때 어땠어요? 예.
아, 그때 저희가 엄청 더운 날씨였어요. 그리고 축구를 하면서 저희가 아, 덥다, 그래도 이제 파이팅 하자 했는데 옆에서 이제 치어리딩 그 씬을 찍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보면서 전혀 힘들지가 않았어요. 그 아무리 뛰어도 형들이랑 같이 이제 축구 씬을 계속 연습만 하게 되고 힘을 받고 정말 이게 노래가 주는 힘이 정말 크구나. 그리고 거기 멀리서 봤는데도 그 에너지가 느껴져서 아, 노래 너무 좋습니다.
그쵸.
네.
정말.